Catch me, catch you.
와, 진짜 이쁘다. 진짜 이쁘다.
너 다큐 찍는 거 아니지?
네, 저도 다큐 찍.
약간 이거 풀령 다 찍고 나중에 나레이션 넣어줘. <laughs>
아, 이런 데서 사진 찍고.
왜 다큐 찍고 있지?
아니, 이런 데 막. 아니, 너무 예쁘잖아요. 사복 딱 입고 사진 딱 찍고.
안녕하세요.
Hi.
둘이 오셨어요?
네. 둘이 왔어요.
키가 되게 크시네요.
아, 그냥 아담해요. 이 미터 조금 안 돼요.
그래요?
<laughs> 잘 찍고 계신 거 맞아요?
네.
쌤.
네.
강주쌤이에요. 강주쌤 미니미.
아,
강주쌤 미니미 버전.
아, 저만 흰색이더라고요.
잘했어. 아, 나 화사한 거 입고 싶은데 흰색이 없어, 나도.
관심 받고 싶어서.
아니에요.
잠깐만. 어, 뭐야, 현지는. <laughs> 가세요. 출동. 강철 부대.
아, 저기 너무 앞에.
어제 유경이 강철 부대 찍는 줄 알았잖아.
나시 또 입고.
어, 나시 또 찍어가지고.
<laughs>
난 강철 부대 촬영 중인 줄 알았어.
아니, 쌤이 유경이 그때 난 그게 제일 웃겨서 연습하러 나왔는데 그 나시 입고 왔잖아. <laughs> 여기까지 파여 있는 거야, 나시가. 어, 연습할 때 저거 입고 하는 사람은 없는데.
썰 하나 풀어줘.
어, 좋아요, 좋아요.
어, 재밌다.
다 좋아요. <laughs> 한, 긴 쌀.
오늘 오늘 현지가 점심 때 고등어 발라준 썰.
언니, 저녁에도 한번.
칭찬이 고파요, 우리 현지는. 날 빤히 쳐다보고 있더라고. 뭘 봐?
현지 물에 더 빠졌어 그랬어 어제.
뭘 봐? 이랬는데 언니 잘 고등어 발랐어요. 우리 현지는 칭찬이 고파요.
현지 물에 더 빠졌어 했어.
언니, 저 어제 뭐지?
점심에는 고등어 안 나오냐고. 저녁에 저녁에 고등어 안 나오냐고. 이제 그만 그만 고등어 그만 먹고 싶어.
고등 근데 너무 맛있는 거 아니야? 밥 너무 맛있어. 나 지금 계속 밥 거짓말 한 공기 반은 기본이야.
맞아요.
어제 게장에 두 그릇 먹었잖아.
칭찬이 고파요.
아, 맞아요. 게장 진짜 맛있어요.
칭찬해줘.
현지?
저기 인터뷰 좀 할게요. 저기요. 뒤태요?
아니 뒤태 아니. 아 진짜.
<laughs>
예. 와, 성인병 아니랄까봐 진짜.
아니, 잘 찍고 있어요. 네, 되게 멋있어요.
어때? 어때 괜찮아요?
꿀불경이야.
언니 어때요?
꿀불경이야, 꿀불경.
누가?
아, 진짜 별로야.
아, 되게 꼴보기 싫어.
뭐?
에이 에스 엠 알 콧물. 콧물 먹기. <laughs>
유정 언니, 목이 왜 이렇게 많이 물렸어요?
어?
<laughs>
어릴 때부터 좀 많이 물렸어.
언니 모기 알러지 언니 좀 부었어요.
많이 부었지? 있는 것 같아, 모기 알러지 이 정도면.
어, 저 있었어요. 저 애,
있었는데 없어졌어?
지금도 그냥 일반인들보다 좀 많이 붓긴 하는데 옛날에 막 피물집 잡히고 막 이랬었거든요.
그래, 나도 막 완전 물집, 물집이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 그렇게 잡혀가지고 병원도 많이 갔어.
응, 맞아. 맞아. 물린 다음에 바로 이렇게 물집 올라오고.
맞아.
저는 동지를 만났네요. 이십이 년 만에.
이거 그니까 아파.
맞아요, 진짜.
나 너 때문에 지금 신경 쓰여서 가렵잖아.
아, 죄송해요.
아까 유경이를 인스타에 잡히면 죽는다 이러고 태그했거든? 근데 그게 인스타에서 삭제시켰어.
아, 맞아.
폭력적인 게시물이라고. 죽는다라는 표현을 쓰면 안 되나 봐. 잡히면 죽음.
죽음. 지금.
죽는다. 이렇게.
어, 있잖아요.
나 지금 살짝 국토대장정 느낌인.
어, 지금 오이그 국제쟁하고 있잖아.
지금 칠십오 킬로미터째, 이틀째입니다.
너무 습해요.
원래 어디 사람이야?
누구야? 제주도.
치마.
춘천대.
진짜로?
응. 배구하려고 온 거예요. 육지로.
거짓말이죠.
누가 내 얘기를 자기 얘기처럼 하지? 내일 한라산 어떡하지? 어떡하지?
습하다, 진짜 습하다. 덥다기보다.
네. 그때 올라갈 때 세 시간, 내려갈 때 세 시간 반이에요.
음.
생각보다 빨리 갔다 온 것 같은데 엄청 힘들었어요.
이게 올라갈 땐 괜찮은데 내려갈 때가 힘들어.
내려갈 때 너무 힘들어. 내려간다는 그 안도감이 전혀 없어.
내려갈 때가 너무 힘들어.
언제 끝나? 계속. 그러고 다 내려와서 멈추면은 길이 계속 움직여.
제 지렁이 붙었어. 어, 야, 민지야. 민지야 등에 지렁이 붙었어. 지렁이가 열심히 다 등산하고 있다. 야. 지렁이 아니야. 애벌레. 지렁이야. 아, 애벌레. 그치. 넌 자연과 함께 하는구나.
자발래.
역시 제주도인.
멋있어?
자발래.
제주도민 다르구먼. 지금 앞장서서 가이드하는 건 보세요.
내가 도민인데 도민인 척한 사람 나와.
배구하려고 온 거예요. 열중샷 해봐. 아! 한 번 더. 나도 칠까? 한 번 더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없어졌어. 이랬는데 나한테 붙어있고.
스판이 좋네, 스케쳐스가.
현주야, 네가 생각했을 때 언니들이 모를 것 같은 그 얘기해봐.
아, 네.
너도 모르지?
저도 몰라서 저도 찾아보는.
아, 저도 몰라요. 저도 몰라요. 그래서 한번 배우려고 하자고 한 거였는데.
아, 요즘?
무땀, 무땀, 무땀.
그게 뭐예요? 무릎에 땀. <laughs>
소니아가 만들었어.
아, 나 무릎 울어 지금.
물, 물, 물.
물어 물어 지금.
물.
야, 에이비.
아니, 나 지나, 지나가려다가 아, 죄송해요. 갑자기 이렇게 지나가다 이렇게 찍으
깜짝이야.
뒤에서 갑자기 막 뭐가 날라가는.
아니, 발소리를 내.
갑자기.
여기가 한라산인가? 죽겠네.
지금 사 점 팔이.
지금 한 시간 오 분 걸렸어. 한 시간 오 분. 근데 우리 목적지가 어디야? 이쯤 되면 된 것 같은데. 우리 목적지가 어디야?
이게 누가 만들었을까? 그냥 진짜 신기하다. 이 길 어떻게 생겨났는지.
나는 이 길에
내가 가는 이 길 어디로 가는지 어디로 가는지.
어디로 가는지 알 수 없지.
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? <laughs> 이 지금 상황이랑 노래가. 아.
우리 지금 오 킬로미터 봐봐요.
그러면 많이 왔네.
또 가면 십 킬로미터 걷는 거야.
더러워.
뭐해?
땀 나.
아, 진짜.
으, 머리 냄새.
다리 올리고 다시 안 돌아가고 싶어요.
어.
버스 여기까지 데려왔으면 좋겠어.
네. 힘들어.
이거를 얼려놨어.
이건 뽀해야 돼. 오, 우리 잘 나와. 뽀샵 처리. 힘들어요. 십 킬로미터 걸었어요. 십 킬로미터.
그만해.
여기 보여요. 두 시간 십, 십삼 분. 딱 십 킬로미터.
돌아가는 길일걸요 아마 이렇게 하면.
힘들었어요.
원래는 절로 올라오는 건데 저희 이렇게 올라왔잖아요.